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렉서스의 기함급 차량이죠. LS 육백 에이치 준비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지금 이 차량은 출고가는 약 이억 정도였고 지금 현재 구십삼 퍼센트 이상 감가된 차량입니다. 전국에 딱 한 대 있는 매물, 저희 타던차에서만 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지금 이 차량은 이천팔 년식 차량인데요. 이때 당시, 이때 현재 출고 당시에 이억이었으면 상당히 고가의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차량이 고배기량인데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어, 내가 정말 원하는 대로 밟을 수 있고 원하는 대로 달릴 수 있고 또 내가 조용하게 운전을 해야겠다 하면은 한없이 조용하게 운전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이 열에 있는 오너를 위한 완전한 chauffeur driven 차량입니다. 어, 지금 헤드라이트의 상태나 외판의 상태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 은색이기 때문에 더 관리가 잘 된 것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주분이 관리를 하실 때도 은색이기에 관리에 좀 더 용이점은 분명하게 있을 것 같습니다. 알루미늄 휠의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측면, 측면과 도어 캐치를 봐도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어, 그리고 해당 차량은 soft closing ghost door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직도 이렇게 장, 상당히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사륜 모델입니다. 사륜 모델이기 때문에 어, 주행 감각, 주행성에 있어서도 상당히 탁월하고 안정성이 있는 주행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 쪽에 보시면 육백 에이치엘이라는 레터링과 렉서스의 로고 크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리어 램프의 스타일도 어, 상당히 세련되고 아직까지도 강남에서도 많이 보일 법한 그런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측면에서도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이 열 사장님 자리라고 하죠. 이쪽을 보시면 정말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chauffeur driven의 형태의 차량인 것 같아요. 차량 외관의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차량 실내 리뷰 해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네, 차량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어... 그래도 렉서스의 기함급 세단, 대형 세단이었기 때문에 사, 차량이 상당히 어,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시동을 걸어봐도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하게 시동이 걸리고요. 어, 실내에 고급스러운 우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라디오 버튼, 그 다음에 씨디 플레이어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미션 기어봉 쪽에 보면 작고 뚱뚱한 기어봉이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쇼바의 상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차량의 뭐 하이브리드 파워, 스노우 버튼, 운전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앞 운전석 쪽에서 이 열과 후면 유리에 커튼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고요. 일 열에 통풍, 열선까지 전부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차량의 후측방 경보와 열선 버튼도 잘 작동하고요. 후방 카메라 버튼 보여드릴게요. 네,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하고 잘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런 대형 세단에서는 후방 카메라가 아무래도 필수겠죠. 네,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상단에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상단에 썬루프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이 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열 함께 가시죠. 네, 차량이 이 열에 타봤는데요. 이 열에 책상이 있는 차를 전 처음 봅니다. 제가 물론 젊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요즘은 그런 차가 잘 안 나온 걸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식탁까지 있는 차량이 있네요. 식탁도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넣으시면 다시 식탁도 넣을 수 있고, 어, chauffeur driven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에서 모든 시트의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어, 앞 시트, 앞 시트의 움직임도 제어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현재 앉아있는 이 시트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제 무릎 쪽에, 종아리 쪽에 있는 오토만 시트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사 인승이고 어, 이 열마저도 각각의 독립 시트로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서도 리어 커튼을 제어할 수 있는 full auto rear 커튼 가능한 차량입니다. 추가로 어, 요 뒤쪽에 보시면 별도의 수납 공간이 더 있고요. 이쪽에 그냥 어떤 음료나 그런 개인 소장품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추가로 있고, 요 위에 보시면 씨디 플레이어, 디브이디 재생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볼륨까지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럭셔리의 끝판왕입니다, 이 차량은. 제가 나와서 차량의 상세 제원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이 구십삼 퍼센트나 된, 구십삼 퍼센트나 감가된 이 차량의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시죠. 네, 구독자 여러분, 차량은 잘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완벽한 chauffeur driven 차량이에요. 어, 신차 출고가는 이억이었고 지금 현재 감가는 구십삼 퍼센트가 이루어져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천만 원 초반대에 모셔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요, 렉서스 LS 육백 에이치엘 사 인승 사륜구동 모델이고요. 연식은 공팔 년 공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현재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은 엔진 미미와 하체 부싱류를 전부 교환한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을 해봤을 때 잡소리가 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상당한 강점으로 적용할 것 같고요. 어, 조수석 도어 쪽에 판금 한 판, 교환이 아닌 일부, 어, 구겨짐이 있어서 판금을 한 차량이고요. 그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입니다. 누유도 완전 특이사항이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이 기함급 렉서스의 가격 천사백만 원, 천사백만 원에 저희가 이 차량 준비했습니다. 어, 사실, 어, 이억이나 했던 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가가 됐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요, 어, 대형 세단으로서 정말 편하게 사용하기에는 정말 최고일 것 같고, 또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의 장점은 사실 이 정도 급에서는 차의 연비가 좋다라는 건 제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하지만 고배기량의 하이브리드 차량은 내가 언제든지 달릴 수 있을 때는 달릴 수 있고, 또 내가 언제든지 정숙하게 주행하고 싶다라고 했었을 때는 언제든지 정숙하게 주행까지 가능한 완벽한 chauffeur driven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이 차량을 소개드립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